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견적 요청이고요. 180만원의 모니터를 포함해서 게이밍 컴퓨터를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CPU는 인텔로 들어갈 거고 모니터는 가성비 괜찮은 한성 컴퓨터 제품으로 들어갈 겁니다. 뭐 모니터를 좀 이따가 말씀드릴 거지만 여러가지 제품군들 고를 수 있게 여러가지 찝어 드릴 거고요. 자, 봅시다. 게임용에 150 정도 기준이라고 하시면 180이면은 모니터 한 30 잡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자. 8700도 괜찮지만 차라리 9600에 그래픽카드를 높이는 방향으로 갑시다. 그러면 CPU는 9600 들어가고요. 9400하고 9600K가 동작 속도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돈에 여유가 되신다면은 9600으로 가세요. 차라리 같은 i5급이라고 하더라도 동작 속도가 2.9와 3.7은 갭이 많이 큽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지금 제가 많이 추천드렸던 거는 박격포 바주카들 많이 추천했지만 뭐 단종인가봐, 없어. <laughs> 그래서 여러가지 추천드리는 거는 애즈락 쪽에 360, 애즈락 B360 프로4 에즈윈 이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성비로 들어가는 제품 대신에 RGB 헤더가 없기 때문에 지지대, 수냉쿨러 다 불가능합니다. 그냥 말 그대로 공랭쿨러 쓸 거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이것만 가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기가바이트 어로스 4 프로 4, 아, 프로 4래 어로스 프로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12V는 있어요. 12V가 있고, 그리고 디지털 LED 핀 헤더라고 하는 거 보니까 12V, 5V 다 지원하는 메인보드입니다. 지지대, 수냉쿨러 다 가능한 메인보드이니까 차라리 이 제품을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 제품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삼성전자 가면 돼요. 2개 해서 16기가. 그래픽카드는 좀 이따 금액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SSD는 860 에보 게임용이라고 하셨으니까 굳이 970 에보 가시면서 금액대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디스크 타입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성비 좋아요. 54,000원이면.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빼고, 케이스는 가성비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3만원짜리를 들어가도 상관은 없고 7만원, 8만원대 가면은 되게 폭이 커져요. 그래서 최대한 금액 아끼는 방향으로 갈 거라서 J230 J, J, J 임마 J 230 하면은 이렇게 생긴 케이스가 있습니다. 뭐 이 제품으로 들어갈게요. 가격 33,000원에 RGB 느낌 나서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파워는 700W, 600W로도 충분한데요. 그냥 엔간하면 700W 가세요. 왜? 2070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2060 들어갈 것 같으면은 그냥 600W만 가도 괜찮아요. FSP, 파워, 마이크로닉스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700W 이상급을 바라보시면은 시소닉 괜찮아서 시소닉으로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쿨러는 공랭 쿨러 들어갈 거잖아요. 저 케이스에 잘 어울리는 쿨러가 601이라고 치면은 여기 존스보의 CR601이라는 RGB 느낌 라인이 되게 비슷하죠. 저 케이스랑 정말로 잘 어울리는 공랭 쿨러예요. 이걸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모니터는 한성컴퓨터 거 추천드린다고 했었는데 2757C라는 제품 23만원, 144 모니터에 FHD curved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가성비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 144 모니터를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자. 해상도는 그냥 기본적으로 두고 27인치에 144 두면은 추천드리는 거는 삼성전자의 이 제품 가격 보여요? 35만원이에요. 근데 대신에 이거는 QHD라서 금액이 좀 나갑니다. 이거는 가성비랑은 좀 멀고, 그 다음에 알파스캔 한번 볼게요. 알파스캔은 삼성 가는 걸로. 자, 그리고 한성컴퓨터 거 저거 말고 뭐 여러가지 제품 많은데 그냥 2757C 사는 게 제일 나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좀 더 괜찮은 제품은 뭐 이런 거? 2767C? 좀 더 게이밍 모니터 다워졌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떤 제품이 괜찮을지, 제가 제 기준으로는 27인치 한 144 모니터가 대략 25만원 선 정도면은 적정가, 아래로는 가성비, 그 이상으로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FHD 기준. 근데 QHD급 넘어가는 순간에 30만원이 기준으로 바뀌어요. 그 아래는 가성비고 30만원 적정가, 그 이상은 좀 브랜드 파워 따라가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지금 개인적으로 이제 QHD급에서 27인치 성능 좋은 제품을 찾으시면은 이 보스몬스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들어가고요. 2757C. 그렇게 되시면은 94만원이 나왔어요. 지금 180 기준이었고 94만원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2070을 갈 수 있다.
제품 어떤 걸로 갈 거냐면은 RGB 케이스, RGB 공랭 쿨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트윈 프로저 7이라는 제품으로 들어갈 거고요. MSI 제품 RGB 느낌 예쁘게 들어가는 걸로 해서 들어갈게요. 이걸로 하시면은 가격이 170만 5천원 나왔네요. 근데 지금 10만원의 여유가 있죠? 180 기준으로 맞추려고 했기 때문에 10만원의 여유가 있는데, 여기서 10만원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거, 자, 8700 46만원, 15만원 돈이 올라가서 180이 넘어갑니다. 패스. 근데 여유가 되시면은 가시는 거 추천. 그리고 그 외에는 추가적으로 뭐 딱히 없고 이 정도? NC 어차피 RGB 느낌이니까 NC1이라고 해서 방열판이 있어요. 이 방열판 이걸로 두 장 들어가면은 RGB 느낌 메모리도 깔끔하게 낼 수 있으니까 그냥 이 정도면 딱 깔끔하게 RGB 느낌 나고 그래픽카드 성능 좋고 CPU도 받쳐주고 게임용 그리고 모니터까지 다 포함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틀라스 RGB 느낌 하면 이걸 또 빠질 수 없지. 아틀라스라고 그래픽카드 지지대 있어요. RGB 예쁜 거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왜? 메인보드에 5V를 지원을 하거든요. 갑니다. 딱 175만원 딱 깔끔하게 나왔고 RGB 느낌 예쁘게 나왔고, 그리고 이 케이스 싫으신 분들은 혹시라도 케이스 싫으신 분들은 513G라는 앱코 이 제품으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850M이라고 해서 트레저 타이탄 글래스 이 제품으로 가도 아주 좋아요. 전면 메쉬 이 제품으로 가도 좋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 대신에 케이스 값은 J230의 2배를 조금 더 상회합니다. <laughs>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www.조군.com 위에 있는 거 <laughs> 보시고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질문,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고맙습니다. 뿅!